책쓰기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좀 어렵죠. 저도 처음에 책을 썼을 때 어렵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한 권 쓰고 나니까 그렇게 어려웠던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쉽지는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책 쓰기가 그나마 어렵지 않을까? 제일 첫 단계는 뭐냐면 책을 쓸 때 책의 주제와 메시지를 정하는 거예요. 주제와 메시지라고 하는데 주제는 사실은 한정이 돼 있어요. 지금 이 세상에 책을 쓸 수 있는 주제는 한정이 돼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면 내 책과 다른 작가의 책이 똑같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내 책이 차별화되어야 되는데 그렇게는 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메시지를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책 있죠? 스몰 보이시나요? Small Reading. Small Reading이 있는데 스몰 리딩이라는 책이 있는데 스몰 리딩은 스몰 리딩 들어봤을 때는 독서에 관한 책이에요. 독서는 이게 주제예요. 그리고 독서라는 주제는 뭐죠? 독서에 관한 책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그 속에서 나와 다른 작가를 차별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 그래서 제가 책 제목을 스몰 리딩이라고 짓기도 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메시지예요. 책 위에 보면 제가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하루 10분 독서의 힘 이렇게 돼 있는데요. 사실 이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일부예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책의 메시지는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 책을 쓴 목적이 바로 독서하는 습관을 들이기 위한 거예요. 독서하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매일 책을 읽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현대인이 책 읽을 시간이 하루에 낸다면 우리가 조선시대에 과거 준비하고 그런질 않잖아요. 그래서 자투리 시간 활용해서 한 10분이라도 읽자. 하루에 10분이라도 꾸준히 읽으면 책 읽는 습관이 들여진다 라고 생각해서 제가 스몰 리딩이라고 정했어요. 즉 이게 뭐냐면 하루 10분 꾸준히 읽는 독서법, 독서의 습관을 완성하는 거예요. 이렇게 메시지가 되면 1차로 책 쓰는 작업이 끝나고요. 그러면 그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면 돼요. 이때 메시지를 정하기 힘들다 그러면 저처럼 책을 쓴 경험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시면 이런 메시지 같은 경우는 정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더 좋은 메시지가 나오기도 합니다. 여기서 책을 쓸 때는 주제와 메시지가 가장 처음 정해야 돼요. 그게 안 정해진다면 책 쓰기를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